선루프와 내비게이션, 통풍시트 등의 옵션을 장착한 중고차 매물의 판매기간이 그렇지 않은 상품보다 더 빨리 팔리는 것으로 나타났다. 에스케이엔카닷컴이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중고차 인기 모델 오 종의 옵션별 판매기간을 분석한 결과 선루프를 장착한 경우 평균 사 일 빨리 처분이 됐다. 조사 분석 대상은 그랜저HG 현대자동차 엘에프쏘나타, 현대자동차, 올뉴카니발, 기아자동차, 올뉴 쏘렌토, 기아자동차, 스파크, 한국지엠 등 인기 모델로 내비게이션 선루프 가죽시트 통풍시트 후방감지 센서 등 다섯 개의 옵션을 비교했다. 오 종 모델 십사만여 대 분석 결과 선루프와 내비게이션, 통풍시트의 옵션이 있는 경우 빠르게 판매됐다. 특히 선루프가 있는 차량은 없는 것보다 평균 사 일 빨리 팔렸다. 이외 가죽 시트 및 후방감지 센서 등의 옵션은 판매기간의 차이가 일 일 미만으로 거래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다. 중고차로 가장 많이 거래되는 그랜저 에이치지의 경우 선루프가 있는 차량이 없는 것보다 육 삼 일 일찍 판매됐다. 통풍 시트가 있는 경우에는 판매기간이 사, 오 일 더 빨랐다. 대표 중형 세단 엘에프 쏘나타는 선루프 장착 차량이 일, 이 일, 통풍 시트 장착 차량이 일 일 더 빨리 팔렸다. 개방감이 뛰어나고 환기가 쉬운 선루프를 비롯해 매년 여름철 폭염이 심각한 수준으로 치닫는 만큼 통풍 시트의 인기도 상승한 것으로 보인다. 특히 선루프 장착 시 올뉴 카니발은 사, 칠 일, 올뉴 쏘렌토는 사 일 빨리 팔려 해당 옵션 탑재 여부에 따른 차이가 큰 것으로 분석됐다. 경차 스파크는 내비게이션 옵션을 장착한 차량이 육, 팔 일 빠른 판매기간을 기록하며 월등한 인기를 누렸다. 경차의 경우 인생 첫 차로 구매하는 이들이 많아 실용적인 옵션인 내비게이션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.
박홍규 에스케이엔카닷컴 사업총괄본부 본부장은 대체적으로 인기 있는 옵션들은 비슷하나 차종별 쓰임새가 달라 판매기간의 차이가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. 며 중중형 이상의 차종에서는 보다 쾌적한 환경을 선사하는 선루프 옵션의 유무가 큰 영향을 끼쳤고 경차의 경우 다른 옵션보다도 주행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내비게이션 옵션이 있는 차량이 가장 인기가 많았다. 고 말했다.